여러분 안녕하세요, 란쟁입니다. 네, 오늘도 어머님하고 산행을 하러 왔어요. 산행을 하러 왔는데, 아, 어제는 음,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피곤해서요, 업로드를 많이 못했습니다. 업로드를 못하고, 아, 특별하게 좋은 개체를 많이 하지는 못했고요. 음, 생강청 몇 개 하고 삼반 하나 개체를 한, 한 것 같아요. 오늘도 지금 개척 산행을 하고 있는데 엄마 인사 한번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고 저 지금도 어, 개척 산행은 아니고 밭자리로 오늘까지만, 오늘까지는 한 밭자리 위주로 돌려고 하고 있어요. 아, 자, 좋은 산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산으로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들어가고 중, 있는 중인데, 음, 좋은 개체가 나오면 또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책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쪽 계열이 어, 잎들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잎들의 변화가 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골이 상당히 깊어요. 음, 골은 상당히 깊고, 어, 잘 오가 있습니다. 예, 잘 오가 있고, 아직 생강쪽이긴 한데, 어, 잎장수도 송진차까지 나오면 한 장 더 나올 것 같고요. 지금 한 장 들어있고요. 잎장수도 마음에 들고, 골이 너무 깊어요. 예, 접힐 정도로 골이 상당히 깊고, 변도 까랑까랑하고요. 음, 아직 유묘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럴 수 있는데 뿌리도 이렇게 두 가닥, 예, 닭발 뿌리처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예, 잘 내리고, 근데 이제 두 가닥이라서 생강근은 하나만, 예, 달고 가고 있고요. 어, 오늘도 입병 개체는 하나 여기서 나와주네요. 예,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소형종, 아주 소형종 하나 나왔어요. 이것도 지금 그냥 입변으로 보여집니다. 아주 소형종. 여기 지금 화진상이 확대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지금 삼 센티미터짜리예요. 삼 센티미터짜리. 음, 그리고 뿌리가 이렇게 작은데도 뿌리가 잘 내려 있어요. 예, 뿌리가 이렇게 세 가닥 닭발처럼, 닭발이라고 하긴 그렇고, 예, 뿌리가 잘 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대로 어, 소립석, 음, 화장토에 심어서 한번 배양을 잘 해보면, 어, 이것도 입변에서 입변으로 계속 입변은 입변은 남겠죠. 엄청 소형종이라 엄청 작아요. 기억 모양도 괜찮고 해서 이것도 같이 산채했습니다. 이렇게 잎의 변화들이 좀 있네요. 아, 작년에 이쪽에서 이런 개체 좋은 걸 하나 제가 놓쳐가지고 오늘 왔는데 그래도 요거 하나 나와.